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우리에게 fall in love, 다이빙하신 예수님의 사랑 앞에, 하나님의 사랑 앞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왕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감격하고 감사하며 누리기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 내 판단에 맞지 않아서 내가 이 사랑을 받지 않겠다라고 거절하는 모습이 혹시 우리 주변에 있지는 않으십니까? 간절히 바라기는 영원히 주님과 동행하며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행복한 인생, 행복한 동행의 인생, 축복의 인생 모두 다 살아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요한일서, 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경험하기를 축원합니다. 혹시나 인생의 밑바닥을 지나치고 계시는 분 계십니까? 혹시나 나는 혼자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십니까? 끝도 없는 슬픔과 좌절 때문에 아파하는 때를 보내고 계신 분 계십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주님 슬퍼하는 우리를 결코 혼자 두지 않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 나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인생으로 다이브, 뛰어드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 지위, 명예, 권력 다 버리시고 하늘의 모든 영광마저 다 버리시고 이 땅으로, 나의 삶으로 우리 주님 다이빙 하셨습니다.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절대 우리들을 혼자 두지 않으세요. 우리에게 독생자를 주신 이유는 우리를 멸망하지 않게 하기 위함, 영원히 우리와 함께 살게 하기 위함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버리시고 찾아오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첫 번째로는 우리 스스로를 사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그렇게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이 나를 향해 있는데 내가 왜 사랑할 수 없겠습니까? 우리 스스로를 먼저 사랑하시고요. 두 번째로는요, 나를 그렇게까지 사랑하신, 이만큼 사랑하신 우리 주님을 우리가 기쁘게 찬양하는, 어, 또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축복의 인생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임마누엘의 삶, 행복하게 동행하는 진짜 행복을 누리는 삶 살아내시기를 우리 모든 성도님과 브이아이피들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